안녕하세요, 이슈님들. 자, 오늘은 김건희가 또 국립고궁박물관 수장고에 갔다는 어, 내용이 뉴스에 나왔습니다. 이십삼 년 삼월 이일 목요일날 어, 이때 김건희가 기록도 적지 말라고 지시하면서 수장고에 갔대요. 그리고 너무나 흥미로운 거는 이때가 이제 삼월 이일 목요일이었는데, 어, 일요일날, 그 주 일요일날, 그러니까 삼월 오일날 명성황후 침실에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김건희가 무슨 왕의 물건을 가지고 명성황후 침실에 가서 어떤 주술적인 행위를 한 게 아니냐라고 굉장히 의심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그 김한 기자님이라는 분한테 제보가 들어왔대요. 김건희가 중요한 보물을 반출했다는. 그래서 어, 김건희가 진짜 수장고에 있는 어떤 물건을 빼돌려서 그거를 이제 명성황후 침실에 가져가서 어떤 주술 행위를 했는지 한번 이런 것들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건희가 우선은 왜 고궁박물관 수장고에 갔는지 보여주세요. 김건희가 어, 박물관 수장고에 간 어, 이유. 어, 김건희가 박물관 수장고에 간 이유는 자기와 윤석열을 지켜내기 위해서, 자기와 윤석열이 잘 풀리게 하는 어떤 지팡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지팡이를 얻기 <laughs> 위해서 갔다고 얘기합니다. 어, 그래서, 어, 김건희는 분명히 자기한테 이득이 되는 일, 어, 그리고 유-, 윤석열과 김건희 둘 다 뭔가 대통령으로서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어, 진짜 이 수장고에 갔다. 어떤 지팡이를 잡기 위해서 갔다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다른 카드로 한번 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건희가 도대체 수장고에 갔다가 명성황후 침실에 간 이유를 좀 보여주시겠어요? 김건희가 수장고에 들렸다가 명성황후 침실에 간 이유. 아, 경복궁과 이 감옥에 들어가는 카드가 나오는데, 김건희가 제가 봤을 때는요, 계속 이 왕권, 대통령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갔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것 같고요. 어, 이 감옥에 갇힌 죄인을 보여주는 것은 김건희가 그때 아마 많은 의혹이, 의혹을 받고 있었던 상황일 거예요. 뭐 도이치 주가 조작이라던가 여러 가지, 어, 많은 비리에 관한 그런 의혹들을 받고 있던 상태였는데, 자기가 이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면은 감옥에 가야 되기 때문에 뭔가 어떤 걸 하기 위해서 진짜 이 수장고에 갔다가 명성황후 침실에 갔다고 얘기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소름인데? 어, 그러니까 자기가 계속 윤석열과 이 경복궁, 왕이라는 그런 자리를 지켜내기 위해서, 안 그러면 자기가 감옥에 가야 될 것 같으니까 라고 얘기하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러면은 정말로 어떤 수장고에서 어떤 물건을 빼내서 명성황후 그 침실에 가가지고 어떤 이상한 주술적인 행위를 했는지 한번 더 물어볼게요. 자, 김건희가 어떤 행위를 했나요?
물건을 빼돌려서? 오, 자, 김건희 있잖아요. 이거 일본과 만나는 카드거든요. 오, 너무 소름 끼치는 게 지금 김건희가요, 이렇게 수장고에 들렀다가 명성황후 침실에 들렀다가 며칠 뒤에 그 일본과 관련된 어떤 한일 배상 판결이라던가 일본 총리와 회담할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김건희가 그렇게 수장고에 들렀다가 명성황후 침실에 들렀던 거는 일본과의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하기 위한 무엇을 위해서? 어, 그리고 일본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느낌이 굉장히 지금 많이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진짜 항간에 들리는 것처럼, 어, 명성황후의 어떤 원혼을 이용해가지고 뭔가를 바라고 빌었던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사실 명성황후가 일본 자객에 의해서, 어, 죽임을 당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물어본 거는 뭐 한일과의 관계를 위해서 아니면 일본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느낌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김건희의 속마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왜 정말 이런 짓거리를 했는지. 자, 김건희 명성황후에 대한 마음 좀 보여주세요. 김건희 명성황후에 대한 마음. 김건희 명성황후에 대한 마음. 자, 김건희 명성황후에 대한 마음은요, 왕의 지팡이랑 일곱 개의 금화가 나옵니다. 명성황후를 이용해서 내가 왕의 자리를 지킬 수 있을 무언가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걸 보면은 정말 항간에서 의심하는 것처럼 김건희가 뭔가 주술적인 행위를 한 게 아닌가, 무언가 그 명성황후 침실에 들어가서 어, 뭐 명성황후의 원혼을 위로하면서 어, 우리가 왕을, 이 왕의 자리를 계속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뭐 이런 거를 바랬던 게 아닌가. 명성황후에 대한 마음이 어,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어떤 씨앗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어떤, 어, 자기의 어떤 돈으로 이용할 수 있는, 돈처럼 이용할 수 있는 펜타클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정말 김건희는 어, 명성황후에 대해서 뭐 진심으로 안타깝고 이런 마음이 아니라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명성황후를 이용했다고 얘기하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자, 그럼 김건희, 일본, 방금 일본 얘기도 했어. 속마음이 일본에 대한 마음 볼게요. 자, 김건희 일본에 대한 마음. 자, 김건희 일본에 대한 마음은 여, 네 개의 장과 여덟 개의 검이 나옵니다. 자, 김건희는 그 일본에 대한 마음이 어, 숨기고 싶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자기가 친일파, 일본 사람이라는 게 드러나면은 굉장히 어, 사람들한테 칼을 맞는 일이고 굉장히 사람들이 싫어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 일본인과 관련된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숨겨야 되고, 본인이 어쩌면은 일본의 피해를 받았던 것에 대해서 좀 진짜 어, 별로 안 좋아하는 느낌도 솔직히 있거든요. 어, 안 좋아한다거나 그냥 그렇다거나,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사실은 일본이든 한국이든 이 사람은 그냥 다 이용해 먹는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솔직히 들어요. 우리는 자꾸 이 김건희한테 뭐 친일파 나이에는 친일 행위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얘기하지만 사실 김건희 입장에서는 어, 일본이 좋긴 좋은데 드러내지 말아야 될 것이라고 얘기하는 느낌도 굉장히 많이 들고, 어, 본인이 일본의 핏줄을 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뭐 좋으면서도 그냥 그래라고 얘기하는 느낌도 있거든요. 한국에 대한 얘- 어, 속마음 좀 볼까요? 한국에 대한 속마음. 한국에 대한 속마음. 한국에 대한 속마음은 네 개의 지팡이랑 기사의 지팡이가 나옵니다. 자, 한국에 대한 속마음은 내가 어, 한국에서 여왕의 자리에 올라서 대우를 받는 곳이야 라고 얘기하는 느낌도 있으면서 기사의 지팡이가 나오는데 내가 이 한국이라는 지팡이를 휘두를 수 있는 사람이야 하면 하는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원래 이 지팡이 불의 요소가 있는 거라서 그러니까 한국이 싫다고 얘기하는 느낌도 있습니다. 화가 난다. 왜냐면 김건희 입장에서는 지금 감옥에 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국이든 일본이든 사실 김건희한테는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다 약간 도구처럼 이용하는 <laughs> 솔직히 그런 느낌 굉장히 많이 들고요. 방금도 봤지만 뭐 명성황후에 대해서 뭐 뭔가 되게 좋은 의도로 그렇게 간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의심하는 것처럼 어, 지금 김건희가 무슨 수장고에서 어떤 물건을 빼돌려서 어, 그 명성황후 그 침실에 가가지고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행위를 한 것처럼 보여주기 때문에 정말로 김건희는 어, 무속에 굉장히 빠져 있었던 게 맞는 거고, 정말 우리 일반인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게 다시 한번 제 타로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상황이 있다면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안녕.